주기도문 열한 번째 연속 설교입니다. 시험과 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본문을 보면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나와 있죠. 누가복음에도 주기도문이 나와 있는데요. 누가복음에 있는 주기도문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라는 말만 있습니다. 원래 주기도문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짧은 기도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마태가 시험에 들지 말라라는 말을 좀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기도를 덧붙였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드는 것과 악에서 구원하는 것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죠. 일단 먼저 시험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이라는 단어는 자세히 조사하다, 알아보다, 증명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금이 어느 정도의 순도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금석이라는 돌에다가 금을 긁어보았습니다. 지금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시금석을 통해서 금의 순도를 알아보는데요. 까만 돌이 시금석이라는 돌이에요. 여기에 금을 이렇게 긁어보면 색깔이 나와요. 이 색깔을 보면서 아, 이게 이십사 케이 금과 비교해보면 약간 순도가 떨어지겠구나, 혹은 아, 이게 이십사 케이랑 똑같은 색깔이 나오니까 이건 이십사 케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시험하다는 뜻은 금을 시금석에 긁어본다 이런 뜻이에요. 사람은 특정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요, 자극을 받습니다. 이 자극을 받으면 사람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 진면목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냥 얼핏 봤을 때는 되게 정도 없고 매정한 사람인 것 같은데 큰 일을 함께 겪고 보니까 아, 이 사람 상당히 따뜻한 사람이야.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사람을 알게 되는 거죠. 평소에 보면은 상당히 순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돈 이야기만 나오면 사람이 돌변하는 거예요. 어떤 큰 일이나 아니면 돈이라는 문제나 이런 것들을 만나서 사람이 한번 쓱 긁히게 되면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과 그리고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진면목은 바로 시험을 받았을 때 나타나는 것이에요. 성경에는 대략 다섯 가지 정도의 시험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사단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시험하는 경우요. 두 번째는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나님께서 성도를 시험하시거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시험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가 있고요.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어떤 사물을 조사하기 위해서 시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대여섯 가지 되는데요. 이것을 세 종류로 딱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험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사탄이 사람을 시험하는 경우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사람이 사람을 시험하거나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경우를 살펴보면요. 시험하는 행동 자체만으로 좋다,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사람을 시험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시는데 보면 하나님 왜 시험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잘못하고 계시는 거네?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든 사단이든 사람이든 인격을 가진 존재는 다른 사람을 항상 시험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사람이 시험하는 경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람이 사람을 시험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평소 행동이나 말만으로는 사람의 진정한 모습을 파악하기가 힘듭니다. 심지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알기조차 힘들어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지, 내가 하나님을 진짜 알고 있는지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자신을 시험해라, 그래서 확증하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사람의 한계를 고려해 봤을 때에 시험이라는 것은 꼭 필요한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을 보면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지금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영을 다 믿지는 말기 바랍니다. 그 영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 시험해 보십시오. 시험해 보고 올바른 것으로 검증된 것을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음식이 눈에 보인다고 무조건 어 이거 먹을 거네? 무조건 잡아가지고 입에 집어넣으면 큰일 나죠. 배탈 납니다. 유통기한을 확인해보고, 그리고 이게 도대체 뭘로 만들어진 거지? 알고 난 다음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배우는 가르침이나 종교적인 체험이라고 하더라도 시험을 하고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시험은 좋은 것을 받아들이고 나쁜 것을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진리를 따르려고 한다면 반드시 내가 들은 가르침을 시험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시험에서 분별할 줄 알아야지만 우리가 참된 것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짓 교사와 거짓 진리가 우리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시험하는 것, 사람이 어떤 사건이나 물건을 시험하는 것은 사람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을 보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가 계시지 않는가 하고 여호와를 시험했으므로 그곳의 이름을 마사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경우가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다가 어떤 곳에 머물렀습니다. 짐을 다 풀고 야, 여기서 쉬자 그러고 있는데 살펴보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아니, 이곳은 물이 없는 곳이잖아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우리를 물이 없는 곳에 데려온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물도 다 떨어지고 지금 목말라서 막 죽겠다고 그런 사람도 있는데 이 사막에서 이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하루만 물이 없어도 사람이 죽는데 지금부터 물을 찾아야지 라고 사람을 보내가지고 물이 어딨냐 찾아와라 찾아오고 보내고 그러면 이게 며칠이 걸릴지도 모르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물을 언제 구하겠다는 겁니까? 물을 찾는 도중에 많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모세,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 인도하신 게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거 맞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신 거 아니에요? 물이 없는 곳으로 인도하신 거 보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게 분명합니다. 이렇게 따졌다는 거예요. 지금 물이 없는 상황이 아주 극박한 상황입니다. 사막에서 물이 없다는 것은 그냥 참으면 되지, 기다리면 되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생명이 달려있는 것이죠. 물이 없다라고 하는 이 상황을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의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의 배경을 살펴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에게 항의했던 바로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출애굽기 십칠 장에는 만나를 먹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날마다 만나를 먹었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 고기로 배부르게 먹었어요. 농사를 짓지도 않습니다. 사냥을 하려고 막 돌아다니면서 수고하지 않아도 지금 배부르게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허벌판에서 아침 저녁으로 바베큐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 물이 없어서 죽겠네 라고 불평하는 그날 아침에도 만나를 먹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더욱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어갈 때에 그냥 막 햇볕을 내려쬐는 사막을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있어서 그늘이 되어주고, 그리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그 기둥을, 구름을 따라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밤이 되면 불 기둥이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게 맞습니까? 라고 이렇게 항의하고 있는데 지금 거기 어디서 하고 있냐면 구름 기둥 밑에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이 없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눈앞에 구름 기둥이 있단 말이에요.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다른 건 모르겠고 지금 물을 줘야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인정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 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열 가지 기적은 다 외면하고 지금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이걸로만 하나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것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이게 걱정스러웠던 걸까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 함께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진짜 우리 옆에 이렇게 떠나시면 안 되는데 이게 걱정돼가지고 모세에게 와서 하나님이 진짜 우리 함께 하시는 건가요? 진짜 이게 걱정됐던 걸까요? 아니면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걸까요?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보면요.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서 생각해 봤듯이 사람은요, 다른 누군가를 알기 위해서는 시험을 해야 돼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겉으로만 보고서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해야만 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방법으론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 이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물에 관심이 있지 진짜 하나님에게 관심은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시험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항의를 하고 하나님을 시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물은 얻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얻지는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 이와 비슷한 일이 한 번 더 벌어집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을 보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가 궁금했습니다. 이분이 진짜 선지자인가? 이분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인가? 그래서 예수님한테 찾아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그리스도인지 알고 싶습니다. 만약 진짜 그리스도라면 하늘이 갈라지고 땅이 흔들리는 특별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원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요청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이 사람들의 요청은 올바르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요청에 바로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이죠. 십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몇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이 나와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오병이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건 사람 몇 명이 먹어도 부족한 그런 음식이거든요. 이런 음식으로 수만 명을 먹이는 기적을 두 번 보여주신 거예요. 두 번. 만나와 메추라기 기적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면서 모세가 바로 말했던 그 선지자가, 모세가 수천 년 전에 예언했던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나다! 라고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두 번이나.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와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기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다른 증거를 나에게 보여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으면서도 물로 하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나에게 보여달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몇백 년 전에 이사야가 그리스도가 오시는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서 성경에다 적어놨어요. 성경에 적혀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맹인과 벙어리와 저는 자를 고치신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 절을 보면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예수님께서 성경에 적혀있는 대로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달달 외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맹인이 눈을 뜨는 것을 보고 저는 사람이 걷는 것을 보고 이것이 그리스도의 증거구나 라는 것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증거에 관심이 없었다는 것이죠. 당신이 지금까지 뭐 하는지는 나는 관심이 없고 지금 내가 원하는 대로 증거를 보여줘서 나를 설득시키라 이거예요. 나한테 맞추라는 거죠. 유대인들은 하늘이 갈라지는 기적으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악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 사람들이 악해요? 너무 나쁜 일 했나요? 누구 걸 도둑질하거나 사람을 해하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와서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인지 나에게 보여달라, 이걸 요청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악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것이 악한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걸 살펴보지도 않고 내가 원하는 기준 하나를 가져다가 예수가 그리스도인지를 파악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음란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 뭐 벌거벗고 다녔나요? 저질스러운 일을 하고 다녔나요? 근데 음란하다고 얘기해요. 이것은 결혼 관계를 깨버리고 남편을 배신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이미 그리스도의 의무를 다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가난한 자를 돌보셨어요. 바로 신랑이 신부에게 와서 신랑 노릇을 지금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신랑이 온갖 예물을 가지고 와서 신부에게 예물을 선물하고 사랑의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신부가 아우, 나를 사랑한다면 노래 그런 거 부르지 말고 샤넬백을 가져오란 말이야. 샤넬백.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그거 돈도 안 되는 거 먹지도 못하는 꽃 왜 가져와? 신상을 가져오라고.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음란하다는 거예요. 이게 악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구름 기둥으로 덮고 계시는데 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없는 거야. 물을 주셔야지 하나님은 있는 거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여주시는데 거긴 관심이 없어요. 그걸 살펴보려고 하지도 않고 하늘이 갈라지는 기적을 보여줘라. 내가 원하는 증거를 내라. 라고 요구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말하겠다라고 시험하는 것이 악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알려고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큰 물살에 사람들이 막 다 빠져있고 둥실둥실 떠내려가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이 악한 흐름에 휘달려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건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험하는 방법으로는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 예수님의 진면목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표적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요나의 표적이에요. 요나의 표적은 무엇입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나오는 사건이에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삼 절을 보면요. 내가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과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과, 그리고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그 후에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에 따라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고 믿어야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는 복음을 듣습니다. 성경을 펴서 말씀을 읽습니다. 기도하면서 가르쳐달라고 합니다. 깊이 묵상하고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어지고 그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복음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십자가와 부활을 선명한 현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을 보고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사람이 시험에서 빠져나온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맹인과 귀먹은 자를 고치시는 것을 보고도 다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증거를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은 악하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그런데 만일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복음을 배우려 하지 않으면서 기적과 능력을 보고서 예수님을 알겠습니다, 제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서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한다면 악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보면서 악한 데서 구원을 얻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시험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는 인간적인 한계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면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거든요. 근데 사람이 알고 있는, 알고 있는 방법은 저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시험을 해야 돼. 이것밖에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좋은 직장을 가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를 얻게 해주세요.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사업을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의 아버지인 줄을 알겠습니다. 교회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해요. 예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예수님이 주님이신 줄 알겠습니다. 이걸 들어주시면요, 평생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람들을요, 교회에 데려다 놓으면 누구나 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근데 신기하게도요, 이렇게 기도하면 응답을 받아요. 기도 수십 년 다니면 이런 간증이 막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지하게 질문해 봅시다. 우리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내 인생의 문제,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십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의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물론 이런 경험들은 교회에 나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아, 진짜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관심을 갖고 질문할 수는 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험이라는 방법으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 수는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얻을 수 있겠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알 수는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험이라는 방법으로는 예수님의 진면목을 알 수 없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시험이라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알려고 하면 시험에 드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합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은 다 이렇게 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악한 세대에 계속 빠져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주님 그렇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저도 시험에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저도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주기도문대로 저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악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악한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겠어요? 십자가와 부활을 가르쳐 주신단 말이에요. 많은 설교자들이 우리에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세요. 수없이 많은 설교, 엄청나게 많은 설교가 가득합니다. 온 세상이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에 성, 들려있는 이 성경 말씀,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성경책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와서 그리스도를 보라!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성경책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신앙생활을 멈추게 하세요. 우리에게 악한 세상에서 빨리 벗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와 부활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베드로에게 보여주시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신단 말이에요. 주님께서 우리 앞에 오셔가지고요, 구멍난 손과 찢겨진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내가 부활해서 봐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아침에처럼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지금 우리는 그럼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 지금 내가 이게 있어야지만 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확실할 수 있어. 나를 이렇게 설득해 주세요. 그래야지 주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서 눈을 돌려야죠. 그리고 십자가를 봐야 됩니다. 부활이 도대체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것을 배우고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육신의 본성과 악한 신앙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아, 내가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는 거구나. 이걸 멈춰야 되는 거구나. 이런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 거구나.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요, 복음을 듣고 믿는 방법으로 주님이 진짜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할 때에, 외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이라는 방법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믿는 방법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지만 그 방법이 아니라 믿는 방법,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방법으로 우리를